아침부터 뛰었어요? 힘들겠다.
예배 없어서 심심해요? 힘들겠다. 성내동 클라쓰 한 편 볼래요?
성내동 클라쓰!
클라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염요정 사회자 이도연입니다.
우! 안녕하세요. 저는 계속 밀어붙이는 똘똘이 스머프 정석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게스트 서드 클래스 박중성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근데?
아, 서드 클래스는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삼류라는 뜻이고요.
아, 아,
네, 여기가 일 류, 이 류, 삼 류지 않나 싶어서 네,
아,
아, 아, 네.
네.
부인하고 싶지는 않네요. <laughs>
당연히 농담이고요. <laughs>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아이, 뭐 제대로 별명을 지어온 것 같은데.
<laughs> 어허.
<laughs> 네. 아, 네.
네.
네, 한번 이렇게 겸손해졌다고 바로 바로 물어뜯기.
네.
네,
네, 아, 우리 오늘 게스트로 나와주신 중성님은 우리 성내동 클라스에서 아주 아주 아, 매우 매우 중요한 화룡점정 네, 네, 자막을 맡고 계세요.
그렇죠.
네,
후. <laughs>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해야죠. <laughs> 네.
<laughs> 자막 넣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세요?
아, 점점점 이제 줄어들고 있기는 한데, 네.
어, 열심히 줄어드는 건가요? 숙련도가 높아진 건가요?
아, 숙련도도 숙련도고, 죄송합니다.
<laughs> 네.
슬슬. <laughs> 처음에는 재밌었는데, 네, 일이 되고 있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요즘에는 아, 그래도 아직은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은 네, 하는 것 같아요.
아, 많이 걸리는구나.
제...
어, 혹시 그 자막의 그 독특한 그 창의력 있잖아요.
네, 네.
그거의 영감은 어디로부터 오는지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음, 뭐랄까, 독창적인, 그리고 누구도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laughs> 그런 자막의 원천은 뭐 제 머릿속이죠.
네.
<laughs> 네, 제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고요. 아무래도 이건 정말 재능이지 않나. <laughs> 네,
아, 네, 제,
아, 결국 재능이다.
아, 그럼요.
네.
태어났다. 그렇게 타고났다.
제 거예요. <laughs> 네, 제 겁니다. 네.
아, 자막이 너무 재밌어요.
네.
네.
딱 삼류 감성.
<laughs>
<laughs> 아,
감성.
네.
네.
네, 아니 근데 자막 칭찬해요.
네.
진짜
아이, 그럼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우리 중성 형제의 우리 이런 자막의 능력이 이렇게 성내동 클라쓰 통해서 이렇게 빛이 나니까
네.
네.
어우, 좋은 것 같아요. 네.
중성 형제가 너무 <laughs> 어우 막 네.
왜, 왜, 왜?
아, 한 번도 그런 말씀 안 하시다가.
아, 이렇게 삼, 삼류 감성의 자막.
<laughs>
<laughs>
혹시 뭐 어려운 점, 사전 인터뷰할 때 어려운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네.
네.
아, 어려운 점은 아무래도 편집 기술 능력이나 이런 게 아직 많이 부족해서 조금 더 어, 이렇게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 잘 이제 구현하지 못하는 점이 아쉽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랄까요?
음, 음,
어, 수위를 <laughs> 네, 뭐 저는 더 높이고 싶으나 네, 네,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시고 남녀노소가 보는 거다 보니까 네, 함부로 할 수 없는 거.
아, 수위를, 네. 우리 맞아요. 우리도 높이고 싶은데 꾹 참으면서.
<laughs> 어, 네, 저희는 그렇게 거룩하진 않은 사람들인 것 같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게 아쉽죠.
네, 목사님 한번 오늘 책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 책은 그 지난주에도 잠깐, 잠깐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제자훈련이라는 책이고요.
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어떤 면에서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이렇게 성장하고 자라가기 위한 그런 측면들이 있는데, 이 제자로서 또한 그 마태복음 구절에도 나오지만 또 우리가 어디 가서도 제자를 삼는 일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자를 삼을 때 어디에 초점을 맞추면서 하면 좋을지에 대한 우리의 원래적인 소명과 그런 우리의 원래적인 그런 사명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저는 매우 얇지만 아주 중요하고 귀한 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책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오늘의 게스트 우리 중성님은 혹시 이 책에 대한 첫 느낌이나 소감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아무래도 지금 바울에서 제가 이제 리더를 하고 있는데, 어, 리더로서 또 이제 예수님의 그런 자질들을 내가 얼마만큼 가지고
음.
음.
있는지 또 다시 한번 좀 도전이 되게 하는 그런 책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제자 훈련을 내가 제자 삼는 삶을 너무 옛날에
음.
음.
살았구나. 내가 제자된 삶을 살고 있나 이렇게 좀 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자 삼는 그 소-, 소명과 사명은 사실은 어, 소수에게 이렇게 집중된 것은 아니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 구절에도 분명히 나와 있지만 하나님께 부름받은 예수님의 어, 제자들이라면 누구든 해야 하는 게 이제
음. 맞아요.
음.
제자를 삼는 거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요즘은 이걸 너무 우리 자신을 좀 수동적인 입장에 놓기 때문에
네.
음.
이런 책들이 안 와닿을 수도 있는데, 그런 면에서 저는 이 책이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음.
네.
생각해요. 네.
네, 그러면 다음 질문 코너입니다.
어, 이 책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던 어, 제자를 양육하는 훈련하는 훈련가로서의 자질 여덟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이 여덟 가지의 자질 중에서 이제 도연이나 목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아, 나는 이게 강점이라고 생각해, 아, 나는 이게 좀 약점이라고 생각해 라고 하는 자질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 예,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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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일단 여기 이 책에서 그부터 좀 설명을 잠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제자 훈련할 때 여덟 가지 자질 이렇게
네.
네.
나오는데, 여덟 가지 자질은 선별이라는 자질이 나오고, 집중, 소통, 투명성, 유용성, 현실성, 이해 평가, 일관성, 요 여덟 가지가 나옵니다. 이, 이런 여덟 가지 자질이 있습니다. 네.
뭐, 네.
그 자질 전에 예비 단계도 있죠?
마, 맞아요.
네.
우리 성육신과 동일시라는 그 토대가 되는 그런 게 있는, 성육신과 동일시가 어, 어떻게 생각하면 좀 비슷한
음. 음.
그쵸.
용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어, 내가 제자 훈련을 시키는 입장에서, 제자를 삼는 입장에서는 그 사람과 똑같이 되어야 되는, 그 내가 실제로는 똑같지 않지만 나를 내려놓는
네. 그쵸.
음.
거죠. 이런 자질들을 맨 처음에 그 예비 단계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목사님은 혹시 두 가지 중성이가 말한?
네, 저는 이 여덟 가지 자질 중에 제가 좀 잘할 수 있는 부분, 잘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이제 집중의 자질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무언가 목표를 세웠으면 거기에 집중해서 이렇게 쭉 나가는 그런 부분이고, 그다음에 소통하는 거죠. 소통, 예수님이 소통하실 때 되게 좀 쉽게 쉽게 하시고 단순하게 하시고, 제가 생각할 때 저 은사가 조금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음.
그렇구나. 네.
제일 안 되는 부분이 이제 왜 웃어 근데 <laughs> 너 자꾸 비웃을래? <laughs> 네.
어, 말도 못하죠?
어쨌든 네.
네. 어, 뭐.
말이 아니고 표정을 지었잖아 지금. 자, 이 언어적인 표현보다 비언어적인 표현이 훨씬 더
아, 비언어적인. 아이.
중요하다.
민감합니다. 네, 민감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제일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현실성, 이걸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그 실제에서 좀 적용시키고, 그다음에 실제로 그 실제로 훈련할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을 좀 뭔가 보낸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뭐 이런 게 그런 부분이 저한테 좀 부족한 거 아닌가.
네, 저, 저도 정말 말씀하신 대로 진짜 하나도 가진 게 없다 이런 생각이 일단 들었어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진짜 하나도 없네 이런 생각이 들다가 딱 하나 떠올랐던 게 <clears throat> 제가 청소년부 아이들 전도사를 했었거든요.
음, 음,
그때 이제 한 친구가 맨날 저 귀에다 대고 전도사가 그래도 돼요? <laughs> 이렇게 했던 적이
<laughs>
음. 어, 그러니까 술 끊으라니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성류 씨가 동일 씨가 아닌가.
<laughs>
그 아이들과 똑같이 막 때리고 장난하고 <laughs> 이게 거기에 맞을지는
아.
네.
모르겠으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뭐 부족한 건 뭐 다 부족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직 더 배워야 될 부분이 많고 네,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저는 그래도 좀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은 거는 네.
나도 표정으로 말해도 돼. <laughs>
<laughs> 아, 이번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네. 저는 이제 그 저도 이제 목사님과 비슷한데 소통하는 거는 그래도 다른 이제 자질들에 비해서 네, 그래도 멤버들과 꾸준하게 연락하고 좀 지- 이렇게 즐겁고 재미있게 같이 이야기하고 하지 않나.
네. 음, 음,
그리고 제가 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 말하고자 하는 바를 그래도 좀 어, 쉽게 설, 이제 이해할 수 있게끔 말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소통이라는 거는 그래도 어, 저도 뭐 다 뭐, 예, 뭐 어렵죠.
음,
다 못하지만은 그래도 꼽자면, 네, 강점으로 꼽자면 소통을 꼽을 것 같고, 어, 제 약점으로는 어, 이해 평가라는 게, 네,
음, 음, 음.
음.
저희 약 좀 싫은 소리 많이 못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확실히 또 분명하게 이제 어, 개입하고 또 쓴소리를 해야 할 때가 있다면 해야 하는데 뭐 옛날부터 그런 걸 또 잘 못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또 많이 키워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네. 다른 사람이 하는 평가는 잘 받아요?
묵직한 스트라이크.
<laughs>
<laughs>
<laughs> 네.
네, 아시다시피 네, 저는 제 길을 가고 있고요. <laughs>
어, 네. 아직도 중국집 가면 앞치마 하나? <laughs> 네.
이 얘기 분명 하실 줄 알았는데 제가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책에서 그 구절이 좀 와닿았는데 어, 사랑이 전제된 평가여야 된다.
음, 맞아요.
음, 맞아, 맞아요.
네.
서로 간의 관계가 있는 속에서의 평가냐 아니면 그냥 평가냐.
네, 네. 네.
음, 음.
저희가 그러니까 힘들다고 하는 게 그냥 단순히 평가도 힘들지만 그 관계를 맺어가고
그렇죠, 그렇죠.
음.
사랑의 관계 안에서 정말
음. 음.
음.
진실된 성실한 마음으로 평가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그 훈련의 예비 단계를 이야기할 때도 이제 성육신 이전에 사랑이 있다고 이제 이, 어,
음. 음.
음.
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네.
성육신 하시기 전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성육신 하셨다라는
음,
음.
내용이 다시금 마음을 또 이렇게
맞습니다.
음.
뭉클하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네. 바울에서 그러면 우리가 이 제자 훈련을 어떻게 적용하면 좋겠다.
음.
한번 자유롭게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 제가 좀 고민이 들었던 부분은 어, 교회 공동체, 그래도 교회에서 소그룹을 하는 거에 있어서 아, 우리가 그냥 소그룹 하는 게 어, 뭐랄까요, 방향성을 잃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음.
뭔가 리더로서 또 이렇게 멤버 친구들을 어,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게끔 하는 어떠한 개입도 저도 잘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비슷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소그룹 안에서 서로가 이렇게 성장하고 또 함께 자라나는 것에 대한 어, 그게 좀 잘 되고 있나 이런 아쉬움이 좀 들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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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옛날 이제 그 이제 책을 읽으면서 떠올랐던 생각이 지훈이 형이랑 막 이렇게 정말 밤새서 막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고 했었던 적이 정말 많았거든요.
음.
음.
예.
게임한 건 아니고?
아, 예, 아, 그때는 뭐 일단 플스가 없었고.
아, 아, 근데 요즘 왜, 요즘 왜 게임만?
<laughs> 그러니까 근데 요즘에는 거의 그냥 뭐 영혼의 파트너로 <laughs> 맨날 게임만 하는 것 같아서, 예, 그게 요즘에 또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아, 네. 아,
예, 뭔가 모이면 그냥 물론 게임하는 것도 즐겁고 좋지만, 네, 옛날에 참 그렇게 같이 어, 이야기했었던 시간들이 요즘에 또 참 어, 추억이구나.
아,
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뭔가 그런 우리들이 알고 있는 신앙이라든지 또 어, 기독교적인 메시지들을 잘 좀 전파하고 전수해가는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이 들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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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책, 이런 종류의 책을 읽을 때 우리가 정말 또 주의해야 할 것은 또 제자 이렇게 하면은 소수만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책들이 마치 교회의 목회자들이나 리더들만 읽어야 하는 책으로 이렇게 축소되기 쉬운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어디엔가 가서 누군가를 제자로 삼는 일은 꼭 해야 하는 그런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예, 그런 면에서 우리 바울 공동체가 좀 이렇게 항상 수동적으로 뭔가 받으려고만 하는 입장에만 머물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어쨌든 어, 그 사명을 다시 떠올리면서 나도 누군가를 제자로 삼아야 된다라는
음.
음.
사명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이 책에 의해서 좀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네.
그런 말씀을 드리니까 좀 찔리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한두 개 찔리겠어요. <laughs> 매번 찔리지.
네, 그러니까 저는 회장이잖아요.
네. 네.
어쨌든. 근데 뭔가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리더들은 셀 소그룹 인원들이 있는데 회장은 뭐 그냥 행정 업무, 그리고 바울이 되고 이제 성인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같은 수평적인 관계지 뭐 이렇게 되면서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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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영혼을 케어한다는 마음이 많이 줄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현실에서 계속 제자 삼는 삶을 살아야겠다.
음.
정말 많이 이걸 놓치고 살았구나. 이런 좀 회개를 네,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도현이가 썩어가고 있어. <laughs>
<laughs> 썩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뭐가 썩고 있어요, 근데?
아마 전반적으로.
<laughs> 전반적으로. 네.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런 삼류적인 <laughs> 언어 습관은
아, 말 예쁘게 못해요. 말 예쁘게 못해.
<laughs>
네.
마지막 소감
아니에요, 우리 중성이 사랑해요. <laughs>
네.
받아야지. 왜 그냥 웃고 끝내? <laughs>
부끄러워요?
네, 마지막 소감 한마디입니다. 이제 한마디씩 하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어, 저는 목사님께서 계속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제자로 사는 것, 제자를 삼는 것을 둘 다 같이 해야겠다.
음.
그리고 책에서 있었던 내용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 하신 이유가 첫째는 어, 대속을 위해서 오셨고 두 번째는 제자 삼기 위해서
음.
음.
오셨다. 근데 우리가 첫 번째 것만 너무 기억을 하고 삼 년 동안 제자들과 뒹굴고 먹고 마시고 이렇게 사셨던 삶을 많이 잊었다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말을 했는데 예수님이 참 오랜만에 다시 훈훈하신 분이었지 <laughs>
음.
음.
사랑스러운 분이셨지 이렇게 생각이 되는 시간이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어, 저는 일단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금 내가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나 또한 옆에 있는 사람들을 그리고 또 리더로서 어, 멤버들을 조금 더 잘 케어하고 또 같이 성장하기 위해서 가져야 할 자질들에 대해서 좀 어, 공감이 되었던 부분들이 많고 또 많이 계속해서 배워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또
네, 저는 이 책에 나와 있는 구절 읽고 어, 이 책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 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랑 없이 성육신 없고, 성육신 없이 동일시 없고, 동일시 없이 개입 없고, 개입 없이 훈련 없고, 훈련 없이 재생산이 없고, 재생산 없이 지도력 없고, 지도력 없이 공동체 없고, 공동체 없이 기독교 없다라는 그런 표현들이 나와 있는데요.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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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정신 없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공동체됨을 한번
음.
음.
돌아보는 어, 그런 귀한 그 구절인 것 같고요. 우리 다 이 예, 표현을 한번 보면서 우리도 한번 돌아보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목사님 다음 주 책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는 어, 좀 내용이 재밌는 책 가지고 하려고 그러는데
음.
음.
네.
우리 사이에 <laughs> 아, 재밌었지.
여태껏 재미없었나요? <laughs> 여태껏 계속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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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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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재밌었지. 네. 아, 갑자기 열이 오르네.
다 재밌었죠.
<laughs> 네. 이제 제대로 부른 거 맞아. <laughs> 아, 네.
네.
어, 네.
그다음 우리 뭐야 말이 안 나네. <laughs> 네. 어쨌든 다음 주는 우리 유명한 씨에스 루이스, 우리 많이 아실 텐데요. 우리 기독교 유명한 변증가로 알려진 씨에스 루이스의 아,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으로 이렇게 하려고 그럽니다. 이 책 되게 재밌게 읽을 수 있고요. 이 책의 주요 내용은 스크루테이프라는 그 악마죠, 악마. 악마가 이제 막 견습 악마인 우리 웜우드라는 아, 자기 조카 악마에게 편, 그 인간, 그 기독교인들을 어떻게 하면 유혹해서 넘어뜨릴 수 있는지에 대한
음.
음.
비결을 막 써서 보내는 거의 뭐 서른 편 넘는 그런 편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통찰 중에 하나는 우리가 어떤 유혹에 자주 넘어지는지에 대해서 통찰을 얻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책일 것 같아요.
네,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내용과 새로운 책과 새로운 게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 게스트 아니죠? <laughs> 설마. 네.
참 정말 <laughs> 좋은 분이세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훈훈하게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내동 클라쓰!
클라스 다음에 봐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네.
안녕.
우.
언제까지 할지. <laughs>